2023년 2월 5일 후아유 요한일서 2장 26절에서 27절 말씀. 여러분을 속이려는 사람들에 대하여 내가 이것을 썼습니다. 여러분에게는 그리스도께서 부어주신 성령이 있기 때문에 아무에게서도 가르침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분의 가르치심은 참되고 거짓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가르치신 대로 여러분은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생활하십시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속이려는 많은 미혹의 영들이 있습니다. 이단의 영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님께 깨어있지 않으면 그들의 미혹과 유혹 가운데 우리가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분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바르게 깨어 성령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언제나 성령의 충만함으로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예배 가운데 나아가서 주님과 함께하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